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스쿨과 함께하는 여러분, 공부가 즐겁습니까? 때로는 숙제같이 부담으로 다가와서 어쩔 수 없이 또 남들이 눈이 있고 있으니 내가 이걸 해내야 되겠다고 마지못해 즐겁지 않지만 해내고 있지는 않는지요. 공부는 누구를 위해서 할까요? 공부할 수 있는 그 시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어마어마한 복인 줄 아시고 계신가요? 공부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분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자신이 시간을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너무 고마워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 자세로부터 출발해야 하고, 특히 공부한다 말은 가르침을 주는 분이 있다는 말이 아닐까요? 그럼 그 가르침을 주는 분은 그 귀한 시간을 가르침 주는 데 쏟아 부어준 그만 또 고맙지 않습니까? 그 고마움에 뭘로 보답할까 생각하면, 아, 이 가르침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실천하고 전하는 거 해야지 하면서 즐겁게 여러분들이 해지지 않을까요? 그 가르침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가르침에 대한 믿음이 뭘까요? 해보면 공부하면 가장 많이 남는 장사다. 숨 떨어졌을 때도 가져가는 농사다. 공부만큼 이 세상에서 중요한 게 있을까? 왜 이런 말을 할까? 공부를 통해서 발음을 알고 제대로 실천해서 얻고자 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기 때문이다. 바르게 안내해주는 그 고마움, 그리고 이분의 가르침은 바른 거다는 믿음이 있어야지. 야, 요거 하나 알면 또 내가 한 발 더 가네, 내가 또 성장하네, 그리고 이걸 또 내가 나눠주면 상대방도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하면 정말 기쁘고 즐겁지 않을까요? 그런데 아, 오늘 이거 금계정진 오늘 80일째 이거 숙제 다 마쳐야 되는데 막 이러면 공부가 아니라 노동 중에서도 상노동이야. 아마 그 스트레스 때문에 잘 때 곡차 한 잔 마셔야 되지 않을까. 아, 오늘도 힘들지만 겨우 넘겼다, 뭐 이런 마음으로. 물론 덕분스쿨 학생들 그런 분이 없겠죠. 그런 분이 혹시 있으면 곡차 한 잔하고 마음 돌리라 하세요. 네.
공부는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해야 된다. 누가 하라 해서가 아니라. 요게 이제 출발부터 다르겠죠. 그리고 공부만이 나를 성장 발전시킬 뿐 아니라 나를 더욱더 지금보다 행복하게 또 능력을 더 발휘하게 해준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지 공부 시간이 세상에서 제일 즐거운 시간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를 하면 어떤 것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지, 그래서 요즘 제가 시리즈로 공부란 무엇인가 하고 다양한 각도에서 이야기를 하나하나 들려주고 있습니다. 덕분스쿨 덕분반의 핵심 공부를 딱 해놨습니다. 공부를 하면 지금보다 자기 생각이 더 넓어지고 깊어지고 높아진다, 이런 이야기를 맥을 짚어놨죠. 공부를 하면. 근데 공부는 무슨 공부하냐면 이 공부 범위가 하늘의 원리, 땅의 법칙, 사람의 이치, 이런 공부한다는 거지. 그게 얼마나 대단해요. 그리고 그 공부하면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인물이 된다. 왜? 세상에 공헌하면서 자신이 갖고 있는 무한한 능력도 발휘하고 어마어마한 결과물도 나온다. 이런 것도 다 안내를 해서 공부하는 시간만큼 즐겁고, 야, 나도 공부할 시간이 있는 복을 타고났구나. 너무 고맙다고 이렇게 출발해 보시면 즐겁지 않을까요? 또 마침 금계 정진해서 100가지 뭐 암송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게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내 세포에 새겨서 다음 생 두고두고 사용할 수 있는 보배, 예, 여러분들 창고에다가 많이 자산을 이렇게 모아두는 것과 같아 생각하고, 하나 알 때마다, 하나 할 때마다 어휴, 오늘도 보배 창고에 또 가득가득 채워주네 하는 즐거운 마음으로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공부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즐거움으로 승화될 수 있다. 그럴 때 그 가르침을 준 분 생각만 해도 공경심이 올라오게 된다. 그래서 공경심과 믿음은 부부도의 부부와 같다, 이런 말을 왜 뗄래야 뗄 수 없기 때문이다. 믿음에 의해서 공경심이 생기고 공경심이 다시 믿음을 더 강화시켜주는 시너지를 내죠. 그럴 때 이제 그에 대한 보답을 뭘로 할까 할 때 즐겁게 받아들이고 실천해서 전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공부가 놀이보다 더 재미있게 해지게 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